이제 소노모에 이제 근데 저녁은 안 준답니다. 근데 다섯 분 계시면 우리는 지금 한 다섯 명 준비를 해놨거든요. 같이 갔다
난 백두산 갔다 왔어.
말고 제주도
예.
아, 제주도.
제주도 예 부부간에 가실 분들도 가 있어.
이박 삼 일.
그러고 저는 또 이제 우리 부부 부부끼리 갑니다. 십칠 일 날 아침에 출발할 겁니다. 예, 그래서
그, 그, 그 가서 만들면 아, 아, 나뭐 짬, 짬내 난디.
예, 우리 전우가 전우 모임이 아니고
예, 예, 우리 여 아니고 우리 갔다가 그
아, 개인적으로, 개인적으로 모아가지고.
개인적으로 가는 거예요.
아니요, 우리 어? 박종렬 선생님이 한잔 하는 거 아니에요?
그러면서 아니야.
야, 빨리 하시오.
그,
무겁다.
어.
야, 뭐, 너오신, 네,
자, 반갑습니다. 예, 무더운 여름철에 어? 몸 조심하시고, 그다음에 내일 또 말복이라고 그러니까 어? 닭고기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오늘 아, 저, 저, 즐거운 시간 되시고 어쨌든 간에 건강하십시오. 우리 모두가 건강을 위하여 한번 합시다. 건강을
예.
저 몰래가 술 토하겠다.
여, 여, 김성우 이 사람 외에는 다른 사람 잘 몰라요. 근데
저 옆에 사모들도
고엽제도 고엽제하고 월참하고 다 이거 하는 거 있잖아요. 오히려 까내놓고만 까내놓고 그거는 뭐 안 된다 이런 식으로 제가 이 사람은 팩트를 가지고 완전히 이제 연구하는 사람이었고 그걸 가지고 국회에 부딪히고
김성우가 노력은 많이 하는 사람이야. 많이 하는 사람이고 또 고엽제를 위해서 음, 그동안 수고를 많이 했는데 힘이 안 돼. 딸려서.
그만.
열어.
그래서 내가 이제 거기에 사무실 전화까지 내가 다 가지고 있어. 어. 최병훈이 총괄 추진위원장, 어? 어 여기 박유신이가 고문이라고 전화번호까지 다, 다 적어놨어요. 그리고 밑에 전화번호 있죠. 삼공일에 공삼일에 공칠공 요 전화하면은 누가 전화 받든지 받아요.
그만 먹어, 그만 먹어.
어, 받아. 이야.
전화를 받아야지. 안 받으면 사기 아니야.
전화를 받는데, 예?
아, 만 칠천 원치는 먹고 가야지.
이것들이
<laughs>
확실한 대답을 안 해.
야.
뭐 그런 얘기가 있어. 그 돈도 있는데 육십오만 원은 안 받고 저가 소송을 다시 하든지 해야 되지. 안 그렇습니까? 오만 원 안 주잖아. 안 주더라고.
왜냐면요, 상소를 하는 거는 소송의 연장선상에서 그 변호사 있고 그 증다 있고 증다인데 뭐가 한 사람당 육십오만 원씩 필요해.
그렇지.
사기꾼 아니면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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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- 그런 식으로 요구를 못 하는 거지.
그래, 이제 저도 그런 생각합니다.
완전히 지금 목이.